안녕하세요. 유치원 다니는 아들을 하나 키우고 있는 30대 여자입니다. 혹시 제 사연을 들어주시는 분들 중에서 혼자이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분들 계신가요? 모시고 살지는 않지만 모시고 사는 심정으로 사시는 분들도 계시는지요? 저는 후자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전생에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던지 결혼을 하자마자 시어머니가 혼자 되셨고요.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제 탓도 아닌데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 집안의 가장이 세상을 떴다며 그렇게나 구박을 많이 하셨어요. 이쯤 되니 정말로 내가 불운의 아이콘이라 시집을 오자마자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나 싶을 정도로 시어머니는 그게 다 제 탓이란 말씀만 유독 반복해서 하곤 하셨죠. 그러니 결혼 초부터 어렵게 느껴지던 시어머니가 더욱 어렵고 먼 남인 것처럼 느껴졌고요. 그 관계를 끝까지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손주를 낳아드렸더니만 그걸 가지고 시아버지가 환생이라도 했다는 둥에 소름 끼치는 말씀을 하며 아이를 예뻐라 하셨고요. 그 덕에 제가 이 집안에서 투명인간이 아니라 사람 취급을 받으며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은 중간에서 저만큼이나 피말라가며 저희 고부관계에 대해 미안해하고 힘들어했어요. 결혼 전부터 지병도 앓고 계셨고 원체 몸이 쇠약하셔서 남자다운 고생스러운 일 자체를 못하고 사셨다고 하는데 왜 시어머니가 저에게 자꾸 불운을 몰고 온다 비난을 하는지 모르겠다며 자기 스스로도 아연실색을 하곤 했습니다. 남편이 중간에서 말려주고 달래주며 하는 말들을 듣고 있으면 울컥하다가도 마음의 위로는 되었어요. 그냥 이 집안에서 미친 사람 하나가 나를 괴롭히려 하는가 보다 라며 체념을 하면 그만이었으니까요. 이런 제 마음을 잘 아는지 남편도 무슨 일이 있으면 최대한 시어머니를 방어해주고 또 위로해주려고 했습니다. 제가 잘못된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애를 쓴 거죠. 하지만 이런 남편도 늘 소용있는 건 아니었어요. 남편이 절 24시간 동안 옆에 꼭 붙어 다니면서 방어만 해주는 건 아니었으니까요. 어머님께서 신혼 초에는 그래도 저를 괴롭히고 혼내는 맛에 사셨습니다. 비록 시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지만 그 빈자리에서 느껴지는 외로움을 며느리를 괴롭히는 것으로 위로를 받으며 사신 듯 보였죠. 잊을만 하면 친하지도 않은 며느리를 찾아 불러대고 손주를 낳으라는 잔소리부터 시작해서 가지고 있는 불운을 쫓아내라며 말 같잖은 국 같은 걸 하라고 권유를 하기도 하셨답니다. 안 그럼 남편한테도 언제 어떻게 저에게 있는 재수가 움푹들지 모른다는 말을 하면서 말이죠. 그뿐이게요. 며느리가 재수가 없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주 봐야 적성이 풀리는지 반찬할 힘도 없다면서 저를 부엌으로 내몰고 집을 치울 힘이 다 빠졌다며 절 또 거실로 몰아세우셨습니다. 미워하는 김에 부려먹기라도 해야겠다면서 온 집안을 휘젓게 하며 청소도 하고 요리도 하게 만드셨죠. 저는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었음에도 그 짓을 다 하며 살았네요. 남편의 이런 충격에 마음을 다잡지 못하는 시어머니시라 생각했거든요. 그러니 옆에서 내가 이런 시다발이라도 들어드리며 위로를 해드려야 맞는 건가 싶어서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남편 잃은 슬픔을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하던 저였으니까요. 하지만 신혼초에 그런 식으로 지내던 어머님도 슬슬 혼자가 된 것에 적응을 해나가기 시작했나 보더라고요. 언젠가부터는 다 귀찮다면서 저를 부르는 빈도수도 줄이기 시작하더니 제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아이한테 환장을 하셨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이 저를 혼내려다가도 애가 웃으면 애 따라 웃고 또 애가 보채면 어쩌냐며 걱정을 하셨어요. 아이랑 한바탕 놀아주고 나면 힘이 다 풀리는지 그냥 저는 본체만체 할 때도 많았고 그 덕에 제가 좀 숨통은 트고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서서히 어머님의 관심이 저에게서 멀어지는 게 전 너무 좋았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살다 보면 언젠가는 어머님도 불운이니 뭐니 하는 그런 미신 따위는 싹 다 잊어버린 채 저를 그저 있는 그대로의 며느리로 맞이해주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소원까지는 아니었지만 어머님이 살아계시는 동안 그런 정다운 모습을 한 번쯤은 아이한테 보여주고도 싶었어요. 하지만 서서히 괜찮아질 것이라고 믿었던 저희 사이는 예상치도 못한 방향으로 틀어져 가기 시작했어요. 아마 시작은 코로나 도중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냥 문득 한 번씩 어머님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유, 외로워! 라고 말이죠. 그냥 정말 뜬금없이 아이랑 놀아주다가도 외롭단 소리를 뱉어내듯 툭 던져내셨고요. 밥을 먹다가도 김치를 찬찬히 살펴보다가도 외롭단 말을 꺼내셨습니다. 정말 잊을만 하면 사람 신경 쓰이게 말이죠. 그런데 또 웃긴 건 이런 얘기를 저희 남편 앞에서는 단 한마디도 꺼내질 않으셨다는 거예요. 남편이 제 옆에 있다거나 다 같이 시댁에 모인 날에는 절대로 외롭단 말을 입 밖으로 꺼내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다가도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운다거나 애초에 저랑 아이랑 단 셋이서만 집에서 만나게 된 날에는 참 희한한 타이밍에 아유 외로워 라고 신세한탄을 하듯이 말을 뱉어내셨어요. 제가 어쩌라고를 시전해야 하는 상황인 것만 같게 말이죠. 그렇다 보니 저도 슬슬 눈치를 챘습니다. 어머님이 재혼 상대 그도 아니라면 남자친구라도 물색을 해보려고 저러시는 거라는 걸 말이죠.
자기 남편을 죽게 했다면서 신혼 초부터 갓 들어온 며느리를 재수가 없다며 그렇게 몰아세웠었는데 차마 자기 아들 앞에서 외롭다는 소리를 할 수는 없으셨던 거였죠. 그렇게 남편을 향한 사랑꾼 마냥 그리워하고 힘들어하셨던 분이 스스로 외롭단 말을 꺼내가며 남자를 소개시켜달라 하기가 민망스러웠던 겁니다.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해보니 저 같아도 제 아들 앞에서 외롭단 말을 하기는 부끄러울 것 같았어요. 그러니 저는 혼자서만 눈치를 깐 채로 시어머니를 지켜보는 재미에 들려버리고 말았죠. 불운의 아이콘이 며느리한테서 뭘 믿고 외롭단 말을 꺼내실까 싶어 희한하다 싶으면서도 얼마나 외로우면 나한테 남자를 소개시켜 달란 듯 저를 외롭다는 어필을 하실까 싶어 웃프기도 했습니다. 여러 복잡한 감정이 들었지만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기로 했어요. 가만히 있기로 한 겁니다. 어머님이 뭐라 먼저 말을 꺼내기 전까지는 그냥 모른 척 눈치 없는 척 어머님이 외로워하시는 중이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한 척만 하기로 했어요. 그게 슬기로운 며느리 생활을 하기에 가장 최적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하지만 어머님의 외롭단 투정은 참 끈질기게도 오래 가더라고요. 코로나로 밖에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는 그 와중에는 더욱 신세한탄을 해가면서 뭘 해도 외롭다는 티를 팍팍 내셨습니다. 여전히 밥을 먹다가도 외롭다는 말씀을 하셨고 여전히 아이랑 놀며 신나라 하다가도 뜬금없이 외롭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분위기를 잡으셨죠. 한 번은 외롭다는 게 사람을 못 만나 외로운 건지 아니면 시아버지의 빈자리가 느껴져서 외롭다는 건지에 대해서 정확히 물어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왜 그걸 스스로 알아주지 못하냐는 표정으로 기분 나빠라 하면서 입을 다물기만 하셨어요. 그러니 전 더 말하고 싶지 않은가 보다 싶어서 똑같이 입을 다물었고요. 제가 나서봤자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무엇보다 어머님 같은 성격의 여자분을 제가 아는 그 어떤 지인분들께 소개해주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또 누구 집안에 들어가서 누구한테 저 성질머리를 보이며 힘들게 할까 싶은 마음에 절대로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는 소개해주지 않겠다 다짐을 했었죠. 그래서 어머님이 아무리 외롭다 하더라도 모른 척 하기를 반복했고 그게 또 되풀이가 되니 어머님도 슬슬 짜증을 보여가기 시작하셨어요. 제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는 걸 어떻게든 화풀이 해보려고 괜히 아유 라며 아유의 한숨을 쉬기도 하셨고 속 터져 라고 하면서 혼자 방 안에 들어가 허공에 대고 승질머리를 보이기도 하셨답니다. 그런 어머님을 보며 전 그저 웃을 수밖에 없었고요. 이렇게 제가 나름 어머님의 외로움과 저 사이에서의 아슬아슬한 줄다리기를 잘 버텨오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다고 생각을 하던 참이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만 자신의 외로움에 머리가 터져버린 건지 안 해도 될 진상짓을 펼쳐 보이고야 마셨답니다. 그것도 사적인 자리에서가 아닌 저희 삼촌의 재혼식 자리에서 말입니다. 사실 저희 삼촌은 환갑도 넘으셨고 결혼 한번 해보신 이력도 있어서 재혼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거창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들이 뜯어 말리기까지 했네요. 코로나로 가뜩이나 결혼식장 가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굳이 재혼식까지 오만 사람들을 다 불러 해야겠냐면서 온 식구들이 말렸죠. 하지만 삼촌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갔던지라 재혼식은 결국 열리게 되었답니다. 삼촌이 늦은 나이에 재혼을 하게 된 숙모는 무려 일전에 결혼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이셨거든요. 나이 차이는 무려 13살이 어리고 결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이리 재고 저리 재도 저희 삼촌에겐 너무나 과분한 상태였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걸 숙모의 뜻에 맞춰서 결혼식을 열게 되었고 저희 가족들도 초대를 받았어요. 숙모가 친인척이 많이 없다는 걸 감안해서 저희 가족들이 나서서 하객들을 여기저기 더 데려왔고 저는 저희 시어머니까지 모셔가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는 제 결혼식 그리고 시아버지 장례식 이후 무려 세 번째로 저희 친정 식구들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그리곤 일이 벌어진 거죠. 자리에 앉자마자 술을 찾기 시작한 어머님 때문에 제가 괜히 눈치가 보여 시어머니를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여기서 외롭단 그 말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한 채 술만 마시면 시아버지를 찾으며 곡소리를 내는 시어머니를 미리 막아보고자 제 딴엔 예의주시를 한 것이었죠. 남편도 괜시리 불안했던지 앞에서 주변을 두리번거리는 어머님께 가만히 있으라 잔소리를 퍼붓기 바빴고요. 그러는 사이에 삼촌의 결혼식은 잘 진행이 되었고 하객들 식사 시간이 찾아왔어요. 저는 친정 식구들 따라서 삼촌이랑 숙모 그리고 그 가족분들 옆에서 인사를 드리기 바빴고 저 대신에 아이를 맡아주고 있던 남편은 혼자 시어머니랑 아이를 챙겨가며 식사를 챙기기 바빴습니다. 그냥 뭐 보통의 사람들이 결혼식장에서 그렇게 보내듯이 저희 부부도 각자 맡은 사람을 챙기면서 시간을 보내기 바빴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자꾸 절 거슬리게 하더라고요. 그냥 아이가 잘 있나 싶어서 내 아이랑 남편을 두리번거리면서 찾다 보니 꼭 시어머니가 남자 앞에 서서는 술을 권하는 건지 아님 얘기를 좀 해보자고 부르는 건지 손을 건네는 장면들이 포착되었습니다. 그것도 매번 다른 남자 앞에 서서 말이죠. 그 중에는 저희 막내 삼촌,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의 막내 동생인 분도 계셨고 누군지 뒤늦게 알기는 했으나 결혼하는 숙모의 친정 아버지도 계셨답니다.
사돈 어른께서 사별을 하고 혼자 지내고 계셨더라고요. 그걸 시어머니가 혼주석이 빈 걸 알고는 귀신같이 알아챈 건지 이미 다가가 대화를 나눠보고 계셨고요. 아, 진짜 자꾸만 왜 저렇게 내 시선을 거슬리게 하는 건가 싶어서 여러 번 신경이 쓰이고 불안해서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와중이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잠깐 한눈을 판 것 같은데요. 뒤에서 아, 진짜 이 할망구 왜 이래 아까부터? 라는 치뜨는 남자의 목소리가 그 안에서 메아리쳤어요. 본능적으로 뒤를 돌아봤고 설마 하는 마음에 시어머니를 찾으려는데 소리나는 진원지에 저희 시어머니가 떡하니 서 계신 거예요. 어머님을 향해서 할망구라고 남자가 소리를 친 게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러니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본능적으로 어머니께 달려갔죠. 사람들의 시선은 모두 하나같이 저희 어머님과 저희한테 쏠렸어요. 이 상황을 빨리 모면하는 것만이 남의 결혼식장에서 민폐를 부리지 않는 거라는 걸 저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어머님을 끌고 나가라는 걸 뒤에서 보채고 도와주면서 같이 어머님의 등을 떠밀어 나가려고 하는데 어디선가 차가운 무언의 액체가 제 팔을 감싸네요. 순간 뒤에서 누가 나한테 침이라도 뱉은 건가 싶어서 정신을 차리려는데 자세히 보니 액체가 노란 것이 맥주더라고요. 저희 엄마 또래의 여성분께서 시어머니께로 마시고 있던 맥주병을 들고 와서는 그 안에 든 맥주를 뿌리신 겁니다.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맥주에 홀딱 젖으셨고 저는 그 옆에서 얻어 젖어버린 것이었죠. 그리고 전 그런 상황에서조차 아무에게도 화를 낼 수 없었습니다. 맥주를 뿌린 그 당사자의 얼굴을 되려 자세히 보니 그건 바로 제가 어릴 적부터 자주 왕래하면서 지내던 저희 친정아버지의 절친인 삼촌의 와이프셨어요. 아저씨가 저희 아버지랑 친하게 지내시는 만큼 저희 삼촌이랑도 친하게 지내셨던 바람에 이 결혼식에도 초대를 받으셨거든요. 아줌마도 같이 찾아오셨고 두 분이서 같이 결혼식을 즐기면서 방금 전까지도 저랑 수다를 떨며 즐겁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아줌마는 빡이 치다 못해 바람난 남편 잡으러 온 것 마냥 눈가를 뒤집은 채 화를 내고 계셨고 아저씨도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저희 시어머님만 싱글벙글하고 계셨죠. 그리고 어머님은 이미 술 몇 잔을 마신 건지 맥주를 뿌린 아줌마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나, 나한테 지서방 뺏길까봐 쫄았냐? 쫄았어? 딴 편 가서 차려라. 내가 확 낚아채버리기 전에.
라고 말이죠. 경악을 금치 못한 남편이 아예 시어머니를 끌고 갈 작정으로 힘을 써서 시어머니를 끌고 나가려고 했습니다. 저는 뒤에서 어머님 여기가 어디라고 술주정을 조용히 하세요! 라고 하면서 어머님께 안간힘을 써가며 소리를 질렀죠. 이렇게라도 술 때문이라고 말을 하며 아저씨랑 아줌마 그리고 숙모랑 삼촌이 조금은 어머님을 용서해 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그 주둥아리를 다물지 않으셨어요. 야, 나 서방 찾으려고 여기 왔는데 네가 뭔데 조용히 하라 말아야? 이게 확? 그렇게 외롭다고 노래를 불러도 듣는 척도 안 하더니 내가 내 손으로 내 서방 찾겠다고 하니 이제 와서 조용히 하라 하네? 아유 진짜 우리 방금 전까지 서로 눈빛 교환하며 좋다고 웃었다고 방금 전까지 나한테 반은 넘어왔었다고 라고 하면서 오히려 그 상황을 더욱 악화시켜버리고 마셨죠. 그 말에 아줌마는 아저씨가 시어머니랑 눈빛 교환도 한 걸로 모자라 웃어주기까지 했다고 생각을 하고는 더욱 불같이 화를 내며 그 자리에서 아저씨께 달려들었고요. 그 바람에 아저씨는 아니라고 하는데 오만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으니 창피하셨던지 괜히 스스로 찔려가며 어쩔 줄 몰라 하셨어요. 누가 봐도 명백하다는 걸 알았지만 긴장을 하셔서 그런지 오히려 수상해 보이기까지 했답니다. 그러니 아줌마는 아저씨를 더 오해하고 아저씨는 억울한데 억울한 척을 못하고 시어머니는 눈치도 없이 자꾸 서방님을 찾겠다고 아우성이고 정말 이런 개판이 따로 없었답니다. 얼핏 보아하니 이 결혼식의 주인공이던 저희 숙모는 이미 울상이 되어서 저 뒤에서 멘붕에 빠진 채로 개판인 이 상황을 쳐다보고 계셨어요. 그러는 와중에 삼촌은 어떻게든 빨리 이 상황을 모면하겠다며 다가와 저희 시어머니를 내보내라 닥달을 하셨는데 그건 오히려 저희 시어머니께 도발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님은 내가 왜 나가? 나 꼬신 저 인간도 같이 데리고 나갈 거야. 라며 끝까지 아저씨를 잡으려 했고요. 결국 저희 친정아버지가 나서셨답니다. 사돈이라고 좀 봐주고 있으려 했던 저희 아버지는 더 이상 사돈이라고 봐줘선 안 되겠다 싶었던지 결국 칼을 빼드셨어요. 사돈! 라는 길고도 굵은 발성으로 소리를 질러버리고 마셨답니다. 그러니 이번엔 온 사람들의 시선이 저희 아버지께로 쏠려버렸고 아버지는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자리에서 일어나서는 다시금 사돈이란 비명을 지르며 시어머니께로 달려갔어요. 방금 전까지 술에 취한 사람만큼 행동하고 말을 하던 어머님이셨는데 저희 아버지를 본 어머님의 표정은 사뭇 진지했습니다. 사돈은 사돈인 건지 저희 아버지만큼은 살짝 조심스럽다는 듯이 눈치를 살피시더라고요. 그러다 왜요?
라며 아버지께 왜 불렀냐며 되물어보는데 누가 봐도 쫄은 것 같은 그 표정에 모두가 그제서야 참고 있던 말문을 트며 시어머니를 향해 비난의 욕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남의 결혼식에서 진상도 정독부 부려야 한다며 수군대는 사람들, 저 사람은 누구의 식구냐면서 족보를 따져묻기 시작한 사람들, 그리고 신랑 신부를 걱정하는 사람들까지 모두의 욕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서는 그 공간이 수군대는 소리로 가득해졌네요. 그리고 그 사이 저희 아버지는 시어머니의 손을 잡아 끌었고 어머님은 이미 정신을 못 차린 채로 아버지한테 끌려 나가시다가 그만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제 발에 걸려 된통 넘어져 버리고야 마셨습니다. 뒤태에는 맥주에 홀딱 젖어서 이미 꼬락서니가 보기 흉할 정도였는데요. 끝까지 큰 소리치며 나갈 줄 알았더니만 제정신을 못 차리고는 자빠진 그 모습에 결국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중년의 아주머니 아저씨들은 큰 웃음을 보이셨어요. 빨리 데리고 나가! 라면서 뒤에선 저희 친정 식구들까지 나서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나가라 아우성을 쳤고 남편은 그 상황을 견디기 힘들었던지 결국 자기가 대신 고개를 숙여 남의 하객들에게 사죄를 하다가 혼자 나갔습니다. 그 길로 쪼개 팔려 죽겠다며 집을 가버린 거예요. 애를 데리고서 말이죠. 그러니 어째요. 저도 일단은 제 시어머니니까 데려온 제가 잘못이라는 생각에 죄송하다며 하객들에게 사죄를 했습니다. 숙모랑 삼촌한테는 거의 절을 하다시피 저희 어머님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라는 말로 한순간에 환자를 만들어버리는 발언을 던지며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는 뒤에서 자신을 아픈 사람 취급한다며 화를 내는 시어머니를 붙잡고 애 낳던 힘까지 끄집어내서는 어머님을 데리고 식당을 빠져나왔습니다. 정말 한 10년은 훌쩍 늙어버린 듯한 심정이었어요. 예고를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태를 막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저도 한동안은 정말 힘든 나날을 보냈답니다. 힘들게 결혼한 숙모한테 너무 큰 죄를 지은 것만 같아서 그것도 너무 죄송했고요. 다행히 숙모랑 삼촌이 저희 사정을 이해해 주시고 또 잊지 못할 해프닝이었다며 사과를 받아주셔서 망정이었지, 만약 그러지 않았다면 저는 평생 우리 가족들 얼굴도 못 본 채 살 뻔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 시어머니가 더 미웠어요. 그래서 전 그날 이후 시어머니의 얼굴은 쳐다도 안 보고 사는 중입니다. 만나봤자 외롭단 소리나 해대면서 어쩌라고를 시전할 만한 일이나 만드는 사람인데 더 만나봤자 내 정신건강에만 좋지 않다 싶었네요. 그리고 그날 결혼식장에서 오만 사람들의 야유와 원성을 들어가면서 제 손에 강제로 쫓겨나게 된 시어머니는 자기 서방 찾으려다가 망신만 당했던 것이 생각할수록 억울하고 분했던지 지금도 계속 저한테 연락을 시도하고 계십니다. 전화 좀 받으라면서 사정도 했다가 왜 안 받냐고 너도 나 무시하는 거냐며 화도 냈다가 혼자 이랬다 저랬다 정신 나간 사람처럼 연락을 해오고 계세요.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자신이 사과를 받아야겠다며 역정도 부리고 계시고요. 하지만 그걸 보고 가만히 있을 제가 아니죠. 여태 쫓겨난 걸 인지하지도 못하신 채 까분다면서 제가 오히려 남편에게 모든 걸 맡긴 채 철저히 무시하고 있답니다. 가뜩이나 외로워 죽겠다 말씀하시던 분이신데 가끔씩이라도 찾아가던 며느리랑 손주를 못 보게 되었으니 얼마나 처절하실지 안 봐도 뻔하네요. 지금 어머님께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복수는 어머님을 더욱 외롭게 만들어드리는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 제 판단에 따라 어머님껜 찾아가지도 않고 말 걸어드리지도 않으며 더 외로우시라 떠밀 거예요. 그걸 느끼고 나면 어머님도 아시겠죠. 남의 결혼식장에서 자신이 얼마나 큰 민폐를 끼치다 왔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이제 더는 외로워할 줄만 하고 남 생각은 못하는 어머님을 안 볼랍니다. 지긋지긋해서 제 손으로 먼저 털고 떠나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